플렉스의 케이크입니다. 제가 아까 이거 케이크 만들었잖아요. 근데 케이크 이거 나뭇잎 토핑이랑 휘핑 토핑이 없어서 좀 이상하네요. 그래서 나뭇잎 토핑 만들 건데 준비물은 연두 색깔, 이거 연두 색깔, 초록 색깔로 물들여진 천정, 그리고 이쑤시개. 저 이쑤시개는 여기 있어요.
다 크게 사네.
제가 먼저 몇 개를 만들 거냐면요.
누가 많다니까 크네 사야. 그 주방식이 여러 가지 만드네. 그럼 뭐 저거 다 먹는 게.
9개를 만들 거거든요. 먼저 첫 번째로 이거 동그랗게 해서 물방울 모양으로 하신 다음에 밑에도 해주세요. 아몬드, 다이아몬드처럼. 줄무늬가 없고 튼튼하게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고요.
어. 국내에서는 꽤 커.
이렇게 나뭇잎 모양이 그렇게 쉽지 않으니까 물방울 모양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납작하게 눌러주시면 나뭇잎 모양이 되거든요. 이런 나뭇잎 모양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쑤시개로 잘라주세요.
무슨 문제를 다 자동문제를
반을 딱 자르지 말고 반을 모양 자국이 나게 발라주세요. 근데 이렇게 갈라지네요.
이거 이렇게
아, 이거 받침대 좀 제가 이게 그거거든요.
미안해.
자국이 그래서 라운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나뭇잎 한 개 완성. 나뭇잎을 만들기가 힘드네요.
아니 등심을 니한테 무조건 뭐 하란 말이야. 뭘 먹을 건지 한 20명, 한 30명 가까이 먹을 거니까.
저희 집 손님이 많이 오시거든요.
30명 생각하고 왜 등심을 먹을 거? 뭘 할까? 뭐 닭도리탕 하는지 뭐하는지.
그러면 이런 나뭇잎 모양. 저희 오빠가 진짜 아직도 악어 방송을 보고 있네요. 아까 보던 걸 계속 보고 있어요. 안 끝나가지고. 이렇게 두 번째 나뭇잎, 두 번째 건 좀 이상하네요.
이따 가서 오후에 한번 나갔다 와. 정 갔다 온 다음에 내가. 65살이야. 이장호 동갑이네. 응?
와, 꽃님아, 이렇게 하니까 진짜 이거 핸드폰 충전 되게 안 돼.
조용히 해. 나 동영상 찍잖아.
아, 영상 찍고 있어 지금?
네.
몇 살이야?
그래, 끝나.
4개 했고요. 저희 오빠가 있는데 오빠 핸드폰 줘봐.
4살? 64살이야, 여자가?
응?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통 여자가 보통 여자가 아닌데.
저희 오빠 핸드폰.
개소리.
난 이건 내 거.
개소리 동영상이구만.
안 돼.
알았죠?
내 건데. 내게 무슨 폰이지?
야, 현준이 방에 현준아.
G4.
네?
야,
네?
현준이 방에
네.
옷들 있거든. 네 옷들 다 챙겨봐. 할아버지가 빨아놨어 옷들.
이렇게 같은 거 눌러서요.
잠바 꽃님이 여기 잠바 네 거 저거 이거. 누구 거야 이게 파란 거.
오빠.
돼요.
그 방에 꽃님 방에도 네 옷 있어. 그거 내 그거 왜 빨개 옷 있어 이 새끼야. 옷 입어.
네.
이 자식이 낮과 밤도 못 가려 이 새끼가.
저희 할아버지 좀 무서우세요.
야, 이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 빨개 벗고 있어. 이장 할아버지 5분이 지금 했는데 이 새끼들아.
아, 그래요? 그건 말을 해주시지.
더워? 그럼 보야 더 내릴까? 한 15도로 내려놓게 하지 바짝 걸게 이 새끼들.
저희 할아버지 무서우세요. 지금 5분이 됐거든요.
나도 지금 10살 여지껏 내 빤스만 입고 다니는 게 가장
오늘은 수요일이에요.
사람들 오늘 낮에 막 친구들 찾아서 이렇게 야 현준 내가 하니까 그 새끼 저 지금 10시 됐는데 빤스만 입고 있어. 그러면 얘라 이 자식아 이 근데 소문 나면 좋겠냐?
여섯 번째 것도 눌렀고요.
사람들은 늘 얘기하지 부지런해야 된다고. 항상 부지런해야 돼.
권한이 나갈까?
그러면 안 하고 싶어.
어우, 이거 오랜만에 입어서 그런 진짜 같네.
이렇게 일곱 번째 것도 됐고요.
잘 준다고 그러는데.
뿌이.
하지마. 내가 오빠 동영상 찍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오빠 방에서 안 찍으려 했던 거야.
알았어. 지금 처음 했는데?
오빠 내 방에 들어왔을 때도 이렇게 했었잖아.
뭐 권한이 나갈까? 그러면?
가라고. 갈 거면. 아, 가지마.
뭐야? 너 뭐야?
아니 저 혼자 훌륭하게
가라 땐 언제고 가지 말라는 거야?
가지마.
기술이 좋아지네. 그러면 아주 대떡같이 꾸며더니.
아니 저기야.
오빠도 동영상 찍을래?
아니, 내가 뭐 하러 찍냐?
아니, 미니어처 말고.
아, 권한이네 가서 놀고 싶다.
이렇게 나뭇잎이 됐어요.
아, 근데 권한이 지금 자고 있겠지.
이렇게 이상으로 떠올려서 이제 나뭇잎 토핑 만들기였고요. 케이크 꾸미면 이쁘실 거예요. 하지만 휘핑크림 토핑이 있어야지, 휘핑 토핑이 있어야지 예쁘실 거예요. 그럼 악플 안 달아주시면 <laughs> 감사하겠고요. 출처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웃으니까.
끝.